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지난 시간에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부터 이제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이제 부처님의 생애에 접어들기 시작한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생애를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팔상성도, 그러죠? 석가팔상 혹은 팔상성도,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것은 일대기를 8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상성도라고도 하고, 혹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팔상이다, 이렇게 해서 석가 팔상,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에 첫머리가 뭡니까? 도솔 레이상이죠. 도솔은 도솔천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그럼 도솔천에서부터 오시는 모습이다, 이런 말이죠. 도솔레이상. 그러면 도솔천에서 내려오신다는 말은 무엇이냐? 잘못 생각하면 여기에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다른 신들처럼, 다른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다른 신들처럼 부처님께서도 그냥 신의 화현으로서 아니면 신의 아들로서 우리 곁에 문득 툭 떨어진 것이로구나, 그렇게 표현하려고 했던 것이로구나 하고 이것을 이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 받아들이는 것이고 결코 그런 성질로서 도솔내상이 언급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도솔내상 내용을 나중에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오랜 세월의 수행과 발언과 이러한 바라밀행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축적되어서 도솔이라고 하는 곳에 호맹보살로 가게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는 신이나 인간의 어떤 인간의 세계를 넘어선 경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 무슨 신의 사신 혹은 신의 화현, 신의 아들 이런 입장은 전혀 아니다 하는 것을 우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솔내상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경전을 공부하다 보면은 부처님께서 스스로 과거세에 내가 어땠을 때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흔히 뭐 나중에 이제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만 금강경 같은 데도 그랬죠. 예전에 내가 과거세에 인욕선인이었을 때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혹은 뭐 연등 부처님께 수기를 받을 때 뭐 이런 이야기 같은 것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직접 제자들을 가르치는 과정에서 이제 당신께서 스스로 과거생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형식이 많은데, 아함경 같은데 이것이 무려 550여 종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집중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함경이라든지 혹은 그 뭐 본생경, 따로 떼서 이제 이를 본생경이라 합니다만은, 이 본생경, 그러니까 이거는 부처님 과거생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묶어놓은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인데, 본생경은 이것이 남방 쪽에서는 자타카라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자타카 해가지고 많이 그 지금 번역이 되고 있죠, 일부분이. 그래서 본생경에 보면 한 700여 종류 이렇게 이제 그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후대에 좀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부처님께서 본생경이다 해서 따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아함경이라든지 이제 주로 이제 소부아함이라 그러는데, 소아함경이라든지 또 육도집경이라고 하는 그 경이 있습니다. 육도집경이라든지 혹은 그 보살 본생경, 보살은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성불하시기 이전을 보살이라고 호칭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살 본생경 혹은 보살 본행경 이런 등등의 많은 경전 속에 나오는 이야기를 이제 여기 소아함에서 제일 많이 나온다 이런 설명을 드렸죠. 이런 것들을 묶어서 한 700여 종류 이렇게 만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만은, 이것은 이제 부처님의 제자들이 그 포교용으로 다시 재편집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많이 읽고 있는 뭐 금강경, 열반경, 법화경 뭐 이런 쪽에도 바로 이 그 과거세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 전생, 부처님의 전생이라 일컬어진 과거의 이야기, 과거세의 이야기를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그 얘기들에 담겨 있는 목적성 혹은 당위성 같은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 하는 것을 몇 가지로 짚어 보도록 하죠. 우선 이 본생에서 살펴보면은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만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생에 내가 수기를 받았다, 어느 부처님에게, 이러면 이미 석가모니 부처님 이전에 많은 부처님이 계셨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진리라고 하는 것은 당신이 만든 것도 아니고 또 부처의 자리도 스스로가 만들어서 그 자리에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다만 있는 진리를 당신이 깨달았을 뿐이고 깨달은 일을 부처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 다른 사람들도 그 진리를 깨달아서 그 자리에 이르면 전부 다 부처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그 무수한 세월 동안에 바로 그 깨달음의 자리에 이른 분이 꼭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이냐, 우리 역사상에 우리에게 다가온 분이 그렇긴 하지만은 이제 이러한 차원도 있고 또 무량한 그 세월 속에서 수많은 부처님이 계셨다는 그러한 뜻도 되고, 이걸 좀 더 전개해 보면은 우리 모두가 바로 그럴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이 과거생 이야기에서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언제 어느 때를 막론하고 사람들은 해탈 열반을 갈구하고 있었다. 다시 말해서 절대 자유의 세계를 갈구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 절대 자유의 세계를 갈구하고 있으면서도 스스로가 도달할 길을 몰랐다. 누군가가 이 길을 밝게 가르쳐줄 분이 나타나기를 염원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람과 염원 속에서 나타난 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시다. 그런데 문득 나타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랜 세월에 걸쳐서 갖가지 소위 수행하고 이름으로 해서 되었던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절대자유를 바랄 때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갖가지로. 예를 들어서 절대적인 권능을 가진 신 앞에 무릎을 꿇는 데서 절대자유가 내 것이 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절대자유에 이른 부처님 앞에 내가 공양물 좀 올린다고 금방 내가 자유로워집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 스스로가 그 길을 직접 밟아갈 때만 가능한 것이죠. 바로 그러한 길들을 여러 각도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본생경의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은 좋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건 항상 그 길을 향해서 우리는 내 스스로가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 본생의 얘기에서 보면은 부처님은 무수한 우리 눈으로 보면은 희생에 불과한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얘기는 결국 깨달음의 자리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문득 그냥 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성가에서 이야기할 때, 아, 깨달음의 자리 그거 세수하다 코 만지기보다 더 쉽지. 이건 뭐 그냥 세수하면 코 자연적 만지죠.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것은 그냥 아, 내가 그냥 게으름 피우고 있어도 오는 이런 종류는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고 정진하는 것을 전제로 했을 때 그 이야기는 성립됩니다.
내가 큰 발심을 하고 열심히 수행할 때 당연하게 오는 것, 그것은 세수하면서 코만지기식으로 당연히 되어지는 것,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만 그 뜻이 바로 오는 것이지, 나는 노상 낮잠만 자는데 깨달음이 문득 낮잠 자는 나에게 떨어진다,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서 철저한 인과의 법칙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다. 그렇죠. 수많은 어떤 과거생의 이런 싸움에 의해서, 선업에 의해서 부처님께서 공덕을 쌓고 그로 인해서 지혜가 밝아지고 점차 어떤 경지, 보살의 위치에 오르게 되고 깨달음에 이르게 돼서 중생제도의 그러한 자리까지 이르게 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오로지 처절한 수행에 의해서 그 길을 가야 된다고 하는 이 생각을 해야 되고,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는 그러한 각오에서 물러나서는 안 된다 하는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불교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깨달음, 성불하는 것과 그 다음에 중생 교화의 두 가지 측면이 동시병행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느 한쪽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만의 삶을 위한 수행은 이건 보살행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렇게 되어 있는 것도 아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생명체, 모든 생명체란 말을 갖다 우리가 익히 아는 말로 바꾸면 중생입니다. 무생명 이런 말이죠. 모든 생명체의 그 근원 자리로 보면은 한 뿌리죠. 이게 별개가 아닙니다. 우리는 뭐 따로따로, 내 따로 너 따로 뭐 이렇게 제 따로 뭐 이렇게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갑니다만, 따로따로 가다 보니 참 시끄럽고 뭐 다툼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근본 뿌리로 가다 보면은 결국 그것은 한 뿌리고 궁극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그 어떤 것도 존재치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 꽃 따로 내 따로 있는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꽃이 살 수 없는 세계, 나도 살 수 없죠. 못 사는 겁니다. 그건. 모든 생명의 근원 자리를 보면은 결국 같습니다. 너는 죽이고 나는 살겠다. 이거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것은. 결국 나 외 사람이 죽는 세상, 그건 나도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명약관한 얘기를 우리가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또 그 각각의 개인만의 어떤 생각으로는 고통의 세계가 전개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나만을 생각할 때, 나의 이익만을 생각할 때 이 세상은 고통으로 가죠. 그러나 전체를 생각할 때, 여기서 전체라는 것은 뭐 국가 이익 이런 게 아닙니다. 모든 생명의 근본 자리, 이 전체, 이것을 생각할 때 결국 그것은 불국토가 되어가는 것이다. 그동안 우리가 몇 년간 나만 좋다 식으로 많이 살았잖아요. 결국 뭐예요? 동시에 우리는 나만 안 좋다가 아니고 우리 모두가 안 좋다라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건 어떤 경우라도 이거는 예외일 수가 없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세계에 도달할 때 우리는 진짜 모든 것을 던져야 되는 것이다. 예컨대 뭐 저 모습처럼 이렇게 머리 깎고 가사장삼 입고 일주문을 들어섰다고 해서 뭐 일주문 들어서서 그렇게 했다고 해서 금방 중생이 무슨 보살되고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외형만 바뀌었을 뿐이죠. 외형은 100번 바꿔도 소용없다. 결국 근본적으로 내가 잘못 보고 있고 잘못 생각하고 있고 잘못된 관념을 가지고 있는 이거 깡그리 버리지 않으면은 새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 태어남을 이야기할 때 대사 1번 크게 한번 죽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 놓아야 된다. 그래서 문을 설명할 때 예컨대 뭐 문 통과할 때 입차문 내막존재 이 문에 들었을 때 네가 알고 있는 이런 거 깡그리 다 버리고 들어와라. 너 잘났다는 것도 모든 것 다 버리라 그랬죠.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잘 안 돼서 수행하는 겁니다만은 어쨌거나 우리가 이러한 본질적인 부분을 부처님의 전생이나 부처님의 일대기를 통해서 항상 되짚어서 내 스스로가 부끄럽다고 하는 생각이 없으면 그건 수행은 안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내 스스로가 부처님께 비교해서 부끄럽다. 이건 뭐 스님뿐만 아니고 제가 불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특히 스님들은 그 생각이 강해야 되죠. 부끄럽다. 항상 법당에 들어가서 부처님 바라보면서 아이고 나는 부처님 바라보기가 부끄럽다. 이 생각 없으면 수행 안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 잘났는데 뭐 무슨 수행이 됩니까? 그때부터 안 되죠. 그래서 경을 바라보면서 경을 독송하면서 부끄럽다. 부처님을 바라보면서 부끄럽다. 이게 항상 앞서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진정한 수행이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부처님의 과거세 이야기를 통해서 절절하게 우리가 되짚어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제 이 과거세 이야기는 동서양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간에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뭡니까? 이솝우화죠. 이솝우화의 그 모본이 바로 자타카입니다. 이솝우화에 나오는 내용들이 대부분 700여 편의 자타카 안에 거의 다 들어있는 형태가 약간씩 옷을 갈아입는 모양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끼전, 별주부전이라고도 하고 그러죠. 별주부전이 이제 원래 이름인가요? 별주부전 보면은 토끼와 뭐예요? 자라 이야기가 어디 있죠? 토끼간. 근데 이 자타카에서는 그 악어와 원숭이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악어 부인이 악어 남편에게 나 저 원숭이 간 먹고 싶다 이래가지고 이제 데리고 들어가서 물속에 들어가려는데, 아니 그 진작 이야기하지. 내 간은 저 나무에 있는데 이래가지고 나뭇가에 이르르자, 야이 멍청아, 자기 심장을 갖다가 그 나무에 걸어두고 있는 놈이 어디 있냐 이러고 이제 하는 얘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자타카 속에 나오는 겁니다. 이 간단한 얘기 속에서 우리는 거기에서 지혜, 자비, 뭐 개인의 말하자면 개인의 아만을 버리는 것 등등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본생경에 등장하는 그러면 부처님 과거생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이것은 갖가지의 날짐승, 들짐승, 물고기, 그 다음에 나무, 또 인간의 갖가지 모습 뿐만 아니라 요괴, 뭐 또 마구니, 또 천신, 이거 뭐 갖가지 모습이 다 나옵니다. 도적의 두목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어느 곳에 있더라도 보살행을 하고자 하는 그 염원 때문에 도둑의 두목이 돼서도 도둑을 갖다가 나쁜 짓 많이 하지 않고 잘 먹여 살 수 있게끔 인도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가 눈만 뜨면은 도처에서 부처님을 볼 수 있다. 언제나 선지식은 우리가 이르는 곳마다 다 있다라고 하는 것. 뭐 선재의 구법행각을 생각하기도 하고 화엄경이란 말은 뭡니까? 모든 꽃으로 잡화로 이루어진 세계. 좋은 꽃만 가지고 이루어진 세계가 아니라는 거죠. 화엄경에서 하는 부처님 세계는 뭡니까? 이름 없는 저 들꽃도, 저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는 꽃까지 전부 다 어우러져서 하나의 불국토를 이루는 세계. 이게 화엄경에서 말하는 불국토죠. 결국 우리가 눈을 뜨고 바라볼 때 그 속에서 우리는 부처님 모습도 보살의 모습도 선지식 모습도 볼 수 있고, 우리가 눈 본 상태에서는 가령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앞에 가서 삼세를 산다 할지라도 부처님 볼 수 없다는 이야기죠. 내 귀가 열리지 않는 한 경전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법문을 많이 들어도 안 된다는 이야기가 여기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부처님이 오신 목적, 그것은 오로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목적이다 하는 내용이 되는데, 이 내용을 법화경에서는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처님 세존께서는 아주 큰 목적 하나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중생을 하여금 부처님의 지견을 열어서 또 그 청정케 하고 부처님의 지견을 중생에게 보여주고 중생으로 하여금 그 부처님 지견을 깨닫도록 하고, 중생으로 하여금 그 부처님의 지견 자리에 들게 한다. 다시 말해서 모든 중생이 부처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직접 부처의 세계에 이르게 하긴 목적이다. 이것이 유일한 목적이다라고 법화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생의 이야기에서 결국은 부처님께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중생의 제도, 보살행의 갖가지 모습, 이런 것으로 살펴보면 될 줄 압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경전 속에 나오는 몇 가지의 전생 이야기를 실제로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